해양수산부에서 소비자 체감 물가 안정을 위해서 시월 삼십일일 월요일부터 십일월 십육일까지 십칠 일 동안 할인 행사를 합니다. 이번 행사는 소비자가 대형마트, 온라인몰 등에서 수산물을 구입하는 경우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지원해 주는데요. 할인 대상 품목을 보면 명태, 고등어, 오징어, 갈치, 조기, 마른멸치, 광어 우럭의 포장회, 제철 수산물인 참돔과 가리비, 김장 재료인 천일염, 새우젓, 멸치 액젓, 굴 등이 해당합니다. 할인 방법을 보면 먼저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다른데요. 온라인의 경우 쇼핑몰 누리집에서 할인 쿠폰을 발급받으신 후에 사용하시면 되고요. 쿠폰 발급 사이트는 댓글과 더보기란에 올려놓을게요. 오프라인, 그러니까 매장을 방문하셔서 직접 구매하실 때는 구매하실 때 자동 할인됩니다. 온라인 쿠폰을 발급받으실 때는 이렇게 해당 홈페이지가 있는데요. 쭉 내려보시다 보면 쇼핑몰 업체와 할인율의 쿠폰이 나와 있습니다. 신세계, 쿠팡, 위메프, 티몬, 롯데온, 지에스샵, 농협몰, 지마켓, 십일 번가, 우체국 쇼핑 등이 나와 있네요. 참여 업체의 경우 말씀드린 대로 대형마트, 농협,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 지에스리테일, 중소형마트의 경우 메가마트, 서원유통, 이마트 트레이더스, 수협유통, 주식회사 초록마을 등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해양수산부에서 발표한 수산물 할인 행사에 대해 알아봤고요. 해당 영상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